경찰 조사에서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 교통사망사고 단순 과실 조사 시 전략은 무엇인가요? 교통사망사고는 피해 정도와 과실 비율이 형사 책임과 형량 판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철저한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사고 경위, 블랙박스 영상, 씨씨티비, 목격자 진술, 차량 정비 및 보험 기록 등 관련 증거를 사전에 검토하고 조사 시 사실 기반 진술만 제공하며 추측이나 과장된 발언은 피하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조사 중 유도 질문이나 오해 가능성을 실시간으로 점검하고 필요시 정정 진술과 증거자료 제출을 통해 법적 위험을 최소화하며 방어권을 확보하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과실 확대와 형사적 불이익을 예방하고 조사와 재판에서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